아증 아증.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돌아온 배드워즈 티어 등급표인데요. 자, 벌써 19개의 키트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신규 키트 바운티 헌터 현상금 사냥꾼이 나왔는데요. 이 신규 키트로 인해 어떻게 또 티어 등급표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5tier는 저번과 같이 쉴더와 해적이고요. 자, 4tier는 레시아, 빌더입니다. 빌더가 5tier에서 4tier로 올라갔고요. 3tier는 아처, 농부, 레이븐, 멜로디, 제빵사가 3tier로 올라왔고요. 워리어가 3tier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은 2tier인데요. 2tier는 그림자 리퍼가 은신 상태에서는 블럭이 더 이상 캐지지 않는다는 너프를 받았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아가지고 뒤늦게 2tier로 내려간 그림자 리퍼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림자 리퍼는 2tier로 떨어졌고요. 엘더트리 또한 2tier, 그 다음 제이드, 마법사가 또 2tier로 올라왔습니다. 3tier였는데 마법사 키트가 은근 좋은 평이 많아가지고 2tier로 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키트인 바운티 헌터가 2tier로 등장했습니다. 바운티 헌터는 특정 상대를 잡으면은 에메랄드, 다이아, 철을 얻는 키트로 농부와 beekeeper와 같이 자원 생산 능력으로 아주 좋은 능력으로 볼 수 있죠. 자, 하지만 이게 소인전에선 좋지만 다인전에는 그렇게 좋지 않아서 2tier로 정했습니다. 그 다음 1tier는 beekeeper, 벌칸, 파이로, 바바리안입니다. 바바리안은 역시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바바리안을 올렸고요. 자, 이번에 0tier가 또 등장을 합니다. 자, 0tier는 어떤 건지 아십니까? 자, 이번에 새로 나온 0tier는 바로바로 바게트입니다. 바게트는 키트는 아니지만 너무너무 사기적인 면모를 보여줘가지고 0tier로 tier를 한번 세봤습니다. 바게트 앞에서 모든 티어가 다들 평등해지죠. 다들 낙사한다고 낙사. 자, 이렇게 이번 9월 둘째 주도 티어 등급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또 어떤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